사진 찍어달라고? 어. 야, 진짜 이상한데? 어, 그렇지. 차라리 그게 낫다.
얼마 전 포동이 시윤이 친정엄마와 함께 대구에 있는 수영장을 다녀온 후 저녁은 돼지갈비를 먹으러 갔어요. 이제 상추쌈에 돼지갈비를 싸먹는 육 세 형아랍니다. 맛있는지 바로 엄지척이 나왔어요.
오, 대단한데?
재래기도 밥에 비벼서 먹을 줄 알아요.
현재 십오 인분째. 배가 어느 정도 찼노?
삼십 퍼센트?
어?
삼십 퍼센트?
저도 먹느라 카메라 들 생각이 없었는데 해도 해도 너무 많이 먹길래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
찐으로, 찐으로 놀래셨다, 찐으로. 아가씨, 아가씨 놀래.
오 인분을 더 추가하니 구워주시는 분이 진심으로 놀랬어요.
옆에서 굽는 것도 너무 웃기다.
불 하나로 힘드셨는지 옆 테이블에도 고기를 구우셨어요.
아니, 니 분명히 일, 이 인분만 먹는다 했잖아.
뒤에 거 빼고.
아, 공, 공 뒤에 빠진 거야?
돼지갈비 이십 인분, 밥 두 개, 된장 두 개, 그리고 냉면까지 시켰습니다.
컨텐츠다, 이거 컨텐츠.
옆 테이블에서 계속 고기를 구워주시고 계세요.
마지막까지 정성껏 구워주고 계시네.
미안해도 이거 구워주는데 못 가겠다.
돼지갈비집에 들어온 지 벌써 한 시간 반이 지났습니다.
일반적으로 냉면 한 그릇도 뭐 먹어도 배부르잖아.
많이 먹을 생각 없었는데.
냉면까지 다 먹고 나니 두 시간이 지났어요.
내가 오늘 일찍 끝났다.
일곱 시에 도착한 거 맞나?
어.
그렇게 돼지갈비 대장정이 끝났습니다.